버스 왔다. 데니즐리?
Denizli Otogar.
Thank you. 오. 파묵칼레가 큰 도시가 아니라 데니즐리 옆에 딸려있는 작은 도시예요. 그래서 미니버스 타가지고 데니즐리로 넘어와서 데니즐리에서 다른 도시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지하거든요, 지하. 여기 주차장처럼 돼 있는데 여기가 버스 정류장이에요. 버스 정류장. 삼십육 번. 페티예, 페티예. Photo? 사진 찍어달래. Hi. 삼십육 번 기사 아저씨. Sorry? 어? No, English. No Turkish.
Turkish crazy.
<laughs> Crazy. Okay, okay, thank you. 되게 큰 버스가 아니라 약간 작은 버스네. 지금 버스 시간까지 한 사십 분 정도 남아가지고 한번 위에 한번 올라가 보려고, 일 층에. <gasps> 와, 옥수수 냄새 장난 아니다. 고소한 냄새 장난 아니에요 지금. <gasps> 와, 냄새 장난 아니다 진짜. 와, 대박. <laughs> Yummy yummy. No no.
My name is.
어?
My name is. Nerelisin?
아, 이거 찍으라고?
Geçelim şöyle.
아, no, no, no. 안 full, 안 full. 어. 어, 냄새 장난 아니에요. 아, 근데 뭔가 버스랑 멀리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다시 내려가야겠어요. 아무리 사십 분 남았어도 이게 멀리 떨어지면 마음이 불안해가지고. 여러분, 제가 나중에 히말라야를 한번 가야 되나 봐요. 전 제가 설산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지 몰랐거든요. 왜냐면은 제대로 설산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전까지는. 근데 버스 타고 오는 동안 설산이 막 계속 보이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히말라야를 가야 되나 이 생각을 엄청 많이 했어요.
아무튼 지금 페티에 도착했는데 페티에 머물러도 되긴 한데 욜루데니즈가 그 패러글라이딩 하는 도시예요. 그래서 지금 버스 타고 그쪽으로 가야 되는데 버스 어디서 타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쪽으로 가라 그러던데 아까 거기서. 욜루데니즈 here? 아, 여기다. 터키 사람들 착해가지고 물어보면 다 알려줘요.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원래는 오늘 패러글라이딩 회사 가가지고 예약을 하고 내일 이제 패러글라이딩 하려고 했는데 거의 회사들이 여섯 시쯤에 문을 닫는데요. 그래서 오늘 일단 좀 쉬고 내일 아침에 가가지고 혹시 당일 되는지 물어보고 만약에 당일 안 되면 뭐 하루 더 묵죠 뭐. 왔습니다. 패러글라이딩 운영하는 회사들 있는 쪽으로 왔거든요. 근데 어느 회사에서 할지를 모르겠어요. 이게 안전이 딱 제대로 보장이 돼 있어야 되는데 되게 안전이 중요하잖아요, 패러글라이딩. 일단은 한국인들이 많이 찾는 곳이 헥토르랑 그래비티라는 회사거든요. 근데 헥토르가 그래비티에 비해서 많이 싸긴 한데 구글 평이 엄청 안 좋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일단 두 군데 다 들려봤다가 좀 분위기 같은 거 보고. 헥토르 뭐야, 여긴가? 왜 초라하지? 뭐야, 폐업했어? 사람이 없어. 여기 안 되겠다. <laughs> 여기 불안해. 저 앞에 바다가 보여요. 저 앞에. Sorry, I'm Korean. <laughs> 우와, 저거 봐. 보이나요? 어, 안 보여. 카메라 엄청 작게 보이네. 패러글라이딩 하는 사람 엄청 많아요. <gasps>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지금 보이는 것만 열두 개 되거든요. 대박. 그래비티에 왔습니다. 그래비티. 지하에 있네. 진짜 크네 여기는. 회사가 되게 커요 여기. What time can I try?
For what?
What time?
You will be go in the couple minutes.
나 이렇게 바로 갈지 몰랐네. 출발했습니다. 긴장돼. 제가 스카이다이빙도 두 번이나 해보고 번지점프도 해봤는데 그때는 이 정도로 안 떨렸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긴장되는지 모르겠어. 미치겠어. 미쳤어, 미쳤어 진짜.
계속 올라가고 있어. 난 이쯤에서 뛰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계속 올라가. 미치겠다. 어떡해, 여기 사람 엄청 많아요. <laughs> 계속 뛴다. 와, 미쳤어. 어떡해. 저 뒤에 봐요. 높이가 장난이 아니야. 지금 이 영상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높이 있어요. 구름 바로 옆에 있어, 구름. <laughs> 그럼 얼마나 높겠어 지금. 와, 저 꼬맹이도 뛰어. 와, 사람이 이렇게 많아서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기다려야 된대요. 바로 뛰고 싶은데 <laughs> 왜냐면 긴장돼가지고 지금 너무 높아요. 이 사람 뛰려고 이제 준비한다. 오.
Hi Jay, welcome. Are you ready?
Yeah, thank you. Yeah, I'm ready.
Super. Now in Turkey, one thousand eight hundred meter. Take off.
Where's I hold?
Gidiyor. Ben de.
와!
Comfortable, see? Relax. Looking camera. You record.
와! 와! 무서워! 와, 미쳤다, 미쳤어.
Yeah!
와! 와! 너무 무서워. 어.
In Turkey, Oludeniz, Fethiye.
우!
Now two thousand meter.
곧 착륙합니다 이제. 와, 바닥 다 왔어. 와, 무서워.
Wait.
Stand up.
Wait.
와, 너무 재밌다. 아, thank you. Bye. 우! 안전하게 끝냈습니다. 여기가 세계 삼 대 패러글라이딩 명소예요. 그래서 그 이름에 걸맞게 되게 멋있었어요. 그 풍경이랑 view가, 특히 여기 바다 색깔이 엄청 이쁘거든요. 여기서 봐도 되게 이쁜데 위에서 보니까 그게 한눈에 다 보이니까 너무 멋있었어요. 아, 그리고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 이게 엄청 높이 올라가다 보니까 위에가 엄청 춥거든요. 저 이렇게 두꺼운 옷 입고 있었는데도 너무 추워가지고 이게 긴장해서 떠는 건지 추워서 떠는 건지 모를 정도로 약간 벌벌 떨었거든요. 아무튼 추우니까 따뜻한 옷 챙겨 입으시고, 수영 좀 하고 싶은데 지금 수영할 복장이 아니어서 그래서 점심 때우고 숙소로 돌아가겠습니다.
아이스크림 얻어갔지? 에, 말해 먹어야지. 말해 먹어 됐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